안녕하세요, 아만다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일반 동사를 배웠죠? 간단하지만 쉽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요. 오늘은 부정형을 배워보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비동사를 배웠을 때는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부정형을 만들었었는데요. 일반 동사에는 이 앞에 don't나 doesn't를 넣어주면 됩니다. 앞에 3인칭이 나오면 동사의 변화가 있었는데 don't랑 doesn't가 옴으로써 이 뒤에는 그냥 원래 형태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단어 알아볼게요. 저녁 식사를 준비하다. Prepare dinner, prepare dinner, prepare dinner. 그걸 받아들이다. Accept it, accept it, accept it. 설거지하다. Do the dishes, do the dishes, do the dishes. 약을 먹다. Take medicine, take medicine, take medicine. 그걸 걱정하다. Worry about it, worry about it, worry about it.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입 좀 풀어볼게요. 주어 뒤에 don't는 잘 하는데 이런 doesn't가 입에 잘 붙지 않거든요. 이제 각각 한 덩어리라고 생각하고 입 연습해볼게요. Don't를 발음할 때 I don't 보다는 learn으로 연음이 되는 거 유의해 가면서 연습할게요. I don't, I don't, I don't, you don't, you don't, you don't, they don't, they don't, they don't, we don't, we don't, we don't, she doesn't, she doesn't, she doesn't, he doesn't, he doesn't, he doesn't, it doesn't, it doesn't, it doesn't, Amanda doesn't, Amanda doesn't, Amanda doesn't, you and I don't, you and I don't, you and I don't, Julie and Tom don't, Julie and Tom don't, Julie and Tom don't, John doesn't, John doesn't, John doesn't. 이렇게 주어에 따라서 이 뒤에 있는 don't인지 doesn't인지를 축축 나올 수 있게 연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문장 연습 바로 갈게요. 나 저녁 식사 준비 안 해. I don't prepare dinner. I don't prepare dinner. I don't prepare dinner. 우리는 그거 받아들이지 않아. We don't accept it. We don't accept it. We don't accept it. 그녀는 설거지하지 않아. She doesn't do the dishes. She doesn't do the dishes. She doesn't do the dishes. 걔들은 약을 안 먹어. They don't take medicine. They don't take medicine. They don't take medicine. 그는 그걸 걱정하지 않아. He doesn't worry about it. He doesn't worry about it. He doesn't worry about it.
어렵진 않았죠. 근데 이 발음을 읽을 때는 쉬운데 말로 할 때 이런 연음이나 부드럽게 하는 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읽으면서 she doesn't worry about it 이렇게 하면은 너무나 먼 길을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 고생하더라도 she doesn't worry about it 이렇게 똑같아질 수 있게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영어도 운동이랑 같아요. 운동을 할 때 처음엔 정말 어렵지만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몸이 익숙해지죠. 영어도 혀가 맨 처음엔 굳어서 나오지 않을 거예요. 한국식으로 하고 싶지만 그거를 조금 물리치고 하다 보면은 영어 발음도 좋아지고 억양, 강세까지 좋아집니다. 이 don't랑 doesn't 표현 앞에 3인칭이 나오는 것만 잘 보고 쓰면은 그 뒤에는 원형이 오니까 크게 어렵진 않았죠? 그럼 이번에는 의문형으로 갈게요. 이런 일반 동사의 의문형은 과연 어떻게 할까요? 앞에 do, does를 붙이고 그 뒤에 하고 싶은 말을 원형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끝을 올려주면 완성이죠. 아까 부정형에서 봤듯이 3인칭에만 이렇게 does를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Do you는 잘하는데 does Tom, does he? 요런 표현들이 조금 안 나오거든요. 해결 방법은 단 한 개예요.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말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do, does로 물어볼 때 대답은 간단하게 yes, I do, no, I don't 혹은 yes, she does, no, she doesn't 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입연습 해볼게요. Do I, do I, do I, do you, do you, do you, do we, do we, do we, do they, do they, do they, does she, does she, does she, does he, does he, does he, does Amanda, does Amanda, does Amanda, do Tom and John, do Tom and John, do Tom and John, do your parents, do your parents, do your parents. 잘하셨어요. 요 표현들 조금 어색한 것들이 있었죠? 그럼 바로 입연습 들어갈게요. 너 저녁 식사 준비해? Do you prepare dinner? Do you prepare dinner? Do you prepare dinner? 걔들이 그걸 받아들이니? Do they accept it? Do they accept it? Do they accept it? 그녀는 설거지 하니? Does she do the dishes? Does she do the dishes? Does she do the dishes? 너희 부모님 약 드셔? Do your parents take medicine? Do your parents take medicine?
Do your parents take medicine? 그는 그걸 걱정하니? Does he worry about it? Does he worry about it? Does he worry about it? Good job. 이번에는 제가 한국말을 말할 테니까 영어로 크게 대답해 주세요. 처음 들을 때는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바로 나오기 어려울 수 있어요. 틀려도 상관없으니 입으로 크게 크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제가 드리는 시간이 짧을 수 있는데 그 시간 안에 뱉으셔야 돼요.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무한 반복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갈게요. 나 저녁 식사 준비 안 해. 나 저녁 식사 준비 안 해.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아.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아. 그녀는 설거지하지 않아. 그녀는 설거지하지 않아. 개들은 약을 안 먹어. 개들은 약을 안 먹어. 그는 그거 걱정하지 않아. 그는 그거 걱정하지 않아. 너 저녁 식사 준비해? 너 저녁 식사 준비해? 개들이 그걸 받아들이니? 개들이 그걸 받아들이니? 그녀는 설거지해? 그녀는 설거지해? 너희 부모님은 약 드셔? 너희 부모님은 약 드셔? 그는 그걸 걱정하니? 그는 그걸 걱정하니? Very good. 제가 영어 공부를 했을 때 이렇게 쉬운 단어들을 연결하는 것부터 했는데요. 지금 제가 제시한 단어들로만 공부를 한다면은 조금 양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일상에서 쓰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아니면은 다른 저의 영상에서 나온 단어들을 여기에 대입을 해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집에 노트 가지고 계시죠? 노트북에다가 나만의 표현들을 써서 나만의 책을 만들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오늘 부정형과 의문형 배웠는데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 입에 익어서 쉽게 나올 수 있게 많은 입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I love you guys!